타겟 확인. 적.
루미아 섬의 하이퍼루프가 곧 개방될 예정입니다. 생존자 여러분들께서는 실험에 투입될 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나 구하라고.
잠시 후 실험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절망의 끝에 다다른 폰에게 모든 영광을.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소방서로 이동할 시간이야.
널린 게 돌멩이군. 적당한 걸 골라보자. 가방을 잘 잡고 타야겠어.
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 항구로 이동하자.
이거 괜찮겠. 이 정도면 쓸만하겠어.
모닥불로 가서 음식을 만들자.
잘 챙겼지.
너랑 잘 어울리는 아이템을 추천해줄게. 어때?
어째
마음에 들어?
사람 소리가 들릴 법. 적. 하지 마라. 사람 소리가 들릴 법도 한데 쓰레기만 든 것 같은데. 다음 타겟은 어디쯤 있지? 타겟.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도망치지 마.
생존자가 사망.
아직 포기하지 말라. 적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방법이 있어. 데이터 수치를 확인해봐. 실험에 다시 투입시켜줄게. 원하는 지역을 선택해볼래? 너에게 맞는 상위 목표 아이템을 추천해줄게.
타겟 확인. 방해한다면 어쩔 수 없지. 꽤 비싸 보이는 집들이군. 목표물 확인.
이건
나 구하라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행복한 가족이 살았겠지. 몸을 숨길 수 있는 곳이. 타겟 확인.
여기서 생명의 나무가 자라날 거야.
방해하지 마라. 나 구하라고. 귀를 막는 게 좋을 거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특수 재료를 손에 넣었어.
이 정도면 쓸만하겠어.
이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자.
정말 내가 만든 게 맞나?
이제 키오스크에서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어.
타겟 확인. 미안할 게 있어. 적.
빛나게 기도하라고. 잡동사니 투성이인가? 아직 이곳에서 나갈 수 있는 적 가능하다면 어쩔 수 없지.
잠시 후 알파가 나타날 거야.
어차피 시간이 남아있겠지.
차원의 틈 예정지가 가까이에 있어.
목표물 확인. 미안하겠어. 뭐라도 들었겠지. 목표물 확인. 쉬는 동안에도 긴장은 유지해야 해.
알파를 찾았어. 근처에 알파가 있어.
미안하겠어.
더 이상은 귀찮아서 못 움직이겠어.
특수 재료를 발견했네. 너한테 어울리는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내가 이긴다. 여기가 나의 전장이야. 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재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쓰레기.
잠시 후 연구실이 폐쇄됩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안 좋은 느낌이 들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특수 재료를 발견했네. 너한테 어울리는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정말 내가 만든 게 맞나?
기대 이상의 결과인걸. 나가기 전에 특별한 보상을 챙겨.
아직 탈출할
조만간 생명의 나무가 자라날 거야.
언제 떨어질 생각인데? 함정이 있을까봐 겁나는 건가?
아, 이거 고마워서 어쩌나?
멍청한 표정이군. 멍청한 표정이군. 멍청한 표정이군. 목표물 확인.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행복한 가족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제 발사 장치를 사용할 수 있어. 한번 날아볼까?
방해한다면 어쩔 수 없지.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면 어쩔 수 없지. 아직 이곳에서 나갈 수는 없어.
특별한 재료를 찾았구나. 멋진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내가 만든 게 맞나? 확인. 행복한 가족이 살았겠지. 부활하고 옆집 트랩에 설치해놓게. 길을 막.
오메가를 발견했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잠시 후 중앙 지역이 개방됩니다.
특수 재료를 얻었네. 이걸로 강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이 정도면
특수 재료를 찾았어. 그걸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내가
잠시 후 연구실이 폐쇄됩니다.
기름 좀 채우고 갈까?
쉬는 동안에도 긴장은 유지해야 해. 이곳에 트랩을 설치할 수 있다면 좋겠군. 사람 소리가 들릴 법도 한데. 목숨을 귀를 막는 게 좋을 거야. 잘 가라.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방해한다면 어쩔 수 없지.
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주위를 둘러봐도 별다른 특이한 점은 없네.
기름 좀 채우고 갈까?
쉬는 동안에도 긴장을 유지해야 해. 방해. 앞으로 나아가자. 내 친구들도 모두 땅으로 돌아갔어.
잠시 후 위클라인 박사가 나타날 거야.
나에게 기도할 자격 같은 게 있을까? 귀를 막는 게 좋을 거야.
어딜 도망가려고?
내 친구들의 죽음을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위클라인 박사야.
이제 궁금해?
공격 방해 좋아. 전력을 다하겠습니다.
잘 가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세상이 필요했어.
삐삐.
귀를 막는 게 좋을 거야. 내 친구들도 모두 딸려버렸어.
특별한 연구실에 온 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나 좀 도와라고. 나 좀 도와라고. 이곳에 트랩을 설치할 수 있다면 좋겠군. 틀림없이 시끄러운 도시였을 거야.
이제 전술 스킬을 강화할 수 있겠어. 키오스크로 가보자.
평범하게 학교를 다녔다면 뭔가 달라졌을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시로 처리하는 시체가 이들도 언제 터질지 궁금해? 훌륭한 자원이군. 방해하지 마라.
적! 내 기도는 더 이상 닿지 않아. 타겟 확인. 방해하지 마라.
누구도 내 앞에선 못 달린다.
내 친구들의 죽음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잘 가라. 잘 가라. 타겟 확인. 내 기도는 더 이상 닿지 않아. 잘 가라. 내 친구들의 죽음에는 제대로 된 묘비조차 없었어. 제대로 처리하지 못한 시체군. 이번 전투의 승리자는 정해졌어. 너무 제대로 된 걸 만들어버렸나? 제대로 처리하지 못한 시체군.
어딜 도망가려고? 진정한 바이커의 질주를 보여주지. 진정한 바이커의 질주를 보여주지.
잠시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될 거야. 그 부분을 탈출.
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설적입니다.
어딜 도망가려고?
Terminate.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쉬는 동안도 긴장을 유지해야 해.
기름 좀 채우고 갈까?
내 친구들은 모두 땅으로 돌아갔어.
이런데 감자가?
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
네가 해낼 줄 알았어.
닿지 않아.
마지막 전투를 위해 최종 안전지대로 가자.
곧 크로노스피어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줄 막는 거야. 쉬는 동안에도 긴장은 유지해야 해.
기름 좀 채우고 갈까?
잘 가라.
그렇지!
언제 바뀔지 궁금해?
좀 아플 거다!
잠시 후 안전지대가 축소될 예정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가라.
누군가가 연쇄 처치.
체크메이트.
다음 타깃은 누구지? 작전 종료. 이상 없음.